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 보호하여 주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성수할 수 있도록 환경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세상상 가운데 살면서 알게 모르게 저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 죄 가운데 빠져 하나님 앞에 합당치 못한 삶을 살아왔음을 이 시간 고백하오니 십자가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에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셔서 저희들의 심령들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세상에 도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당하신 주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우리의 허물을 날마다 고백하고 인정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국가의 위기 앞에 절박하고 간절함으로 기도하오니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셔서 회개하게 하옵소서. 정치적 갈등, 경제적 불안과 사회적 혼란, 이념과 논쟁으로 나라가 양분화되어 가고 있는 이때 정치인들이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직위를 자신의 권세로 삼지 않고 나라와 국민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주신 지혜로 모든 결정을 하게 하옵소서. 정치, 경제, 외교, 안보가 어서속히 안정을 되찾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귀한 민족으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역사하는 교회를 주님의 뜻과 섭리 가운데 이 지역에 세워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말씀의 바탕 위에 몸된 전을 통하여 구령의 열정으로 이 지역과 민족을 구원하는 교회로 쓰임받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사역과 계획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의 뜻대로 인도하여 주시옵고 성도들 간에 하나됨을 이루어가며 서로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저희들의 영적 지도자이신 윤동현 담임 목사님 능력과 권능을 갑절로 더하셔서 말씀을 듣는 중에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병든 자가 나음을 입게 하시고 상처받은 영혼이 위로받게 하시며 연약한 심령이 새 힘을 공급받게 하옵소서. 목회 활동에도 항상 동행하여 주시옵고 거룩하고 복된 공동체로 우리 교회를 세워갈 수 있도록 능력 더하여 주옵소서. 함께 동역하는 사역자들에게도 성령 충만한 교회와 성도를 위하여 계획하고 섬기는 모든 일 가운데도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찬양으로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성가대 찬양을 통하여 하늘 문을 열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수고하는 손길들을 기억하시고 차량 봉사와 반주로 안내위원으로 주방에서 충성 봉사하는 남녀 선교회, 교회학교 교사들과 각 부서 부서마다 30배, 60배, 100배로 축복하여 주시옵고 여러 가지 사정과 형편으로 예배드리지 못하는 형제 자매들을 기억하시고 이 시간과 장소를 기억하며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